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의 라이더 홍승현입니다. 제가 이번 시즌에 타게 될 장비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슬래시 에이티비 deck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deck는 flex가 팔이고 끝에가 traction이 되어 있어서 riding 시에 안정감이 있고 떨리거나 터지지 않고 엣지가 굉장히 잘 박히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 에이티비 deck로는 주로 riding, 하프파이프, kicker에서 많이 탈 수 있고 이게 단단해서 이렇게 landing 시에 터지거나 그런 것이 없이 안정감 있게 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셀시우스 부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셀시우스 부츠는 Asian fit으로 나와서 발볼이 통통한 분들에게 굉장히 편한 착용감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부츠고요. 이 부츠는 장시간 착용해도 발이 조이거나 아프거나 이런 것이 없이 굉장히 편안한 rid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작년 시즌에 이걸 탔을 때 발이 아파서 저려서 힘들거나 아니면은 발볼이 좁아서 힘들거나 그런 경험, 경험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Asian fit이나 좀 발볼이 통통하거나 아니면 나는 평소에 부츠를 신었을 때 아, 발이 너무 쪼여 하시는 분들이 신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부츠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제가 이번에 쓸 binding은요, 니데커의 카본 binding입니다. 이 카본 binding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hard해서 실-, 쉽게 부러지지 않고 실제로 이 카본 binding은 이천십사 년 소치 올림픽에 보드크로스 프랑스 국가대표가 사용했던 binding으로 굉장히 이게 튼튼함이 어느 정도 보장된다고 볼 수 있죠. 네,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아웃업 고글입니다. 이 아웃업 고글 같은 경우에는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고 보통 고글 같은 경우에 작아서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 렌즈는 더 원이라 그래서 날씨가 밝을 때는 검정으로 변하고 날씨가 어두울 때는 본래 색으로 돌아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고글입니다. 실제로 이 고글들을 착용한 사람들의 후기를 들어봤을 때 굉장히 렌즈는 아주 기똥차다고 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장비들이었고요. 보드코리아에는 이것 외에도 이쁘고 편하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장비들이 많으니까 직접 오셔서 보고 체험하고 골라가세요. 이상 홍승현이었습니다.